그리고 요 쪽파를 심을 밭을 선정하는 것도 중요해요.
밭?
위치.
어.
근데 아무데나 심어 놓으면은 내년 봄이 되면 골칫거리예요.
왜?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김장에 필요한 재료는 여러 가지로 많습니다. 무는 얼마 전에 파종을 했고, 김장 배추는 모종이 크고 있고, 그리고 약방의 감초처럼 꼭 필요한 쪽파도 심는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쪽파 심는 시기는 봄파종도 있고 여름파종도 있고 가을파종도 있고 월동파종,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전국적으로 쪽파를 가을파종을 가장 많이 하는 이유 몇 가지가 있어요.
이유가 몇 가지나 돼?
<laughs> 몇 가지나 돼요.
<laughs> 뭐지?
8월 중순부터 9월 중순까지 이때 가장 많이 심는 이유는 김장에 쓰기 위해서.
그래, 김장에 쓰기 위해서 하는데.
김장에 쓰기 위해서인데, 이 시기에 종구를 가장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어.
종구를 보관해 놨다가 딱 지금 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시기에 종구를 가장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음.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지금 심으면 김장 때 먹고 나머지는 월동을 해서 다음에 봄에 먹고, 그리고 5월 달에 종구까지 또 얻을 수 있고,
음. 음.
지금 이 시기에 많이 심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아, 봄에 심는 거는 종구가, 안, 아, 여름? 봄, 여름에 심는 건 종구가 안 나오는구나.
종구가 안 나오죠.
어.
그때는 이제 종구도 구하기 어렵지만은 심어서 그때 수확하고 끝.
아, 그럼 나 지금 여름에 몇 개 심어놓은 거 그거 쪽파 잘라긴 했는데 걔 종구가 안 생기는구나.
그렇죠.
어.
걔는 이제 가을에 뽑아 먹으면은 끝이야.
음.
그리고 종구를 얻으려면은 10월 말까지 심으면은 봄에 먹고 종구는 얻을 수 있지만 김장 때는 못 먹어요.
음. 아.
그래서 9월 달, 8월 말, 9월 이 시기에 가장 많이 심는 이유예요. 그리고 쪽파를 심으려면 미리 밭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산성 토양을 싫어해서 중성화를 시켜놓은 땅에다가 심어야 쪽파도 잘 살아요.
음.
쪽파뿐이 아니고 모든 작물이 그래요. 중성화도 만들어 놓고 퇴비, 비료 이런 거를 많이 해 넣어야지 잘 크는 거예요. 쪽파의 가장 큰 적, 잎마름병, 고자리.
음.
고자리병은 토양살충을 해줘야 되고, 잎마름병은 칼슘이 부족해서 그래요. 그래서 석회고토를 미리 넣어줘야 두 가지 이렇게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쪽파의 종구는 봄에 저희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얘를 수확을 해가지고 그늘에다가 잘 말려놨던 거예요. 쪽파 종구는 안 썩은 딱딱한 걸 심는 게 잘 나고, 얘를 손질하는 방법이 있죠.
음.
손질하는 방법은 딱 이렇게 쪼개서 뿌리를 잘라주고 여기 위에를 이렇게 잘라줘.
이렇게 해서 심어. 네.
이렇게 심어. 2개, 3개, 큰 거는 하나. 이렇게 심는데 뿌리를 잘라주고, 여기를 왜 잘라주는지 아닙니까?
음,
뿌리를 자르는 거는 여기를 잘라내면은 뿌리가 더 빨리 나와요.
음.
그리고 위에 자르는 이유,
굵게 크라고.
굵게 크기도 하고 싹도 빨리 나오고 일정하게 고르게 이렇게 나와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2개, 3개 이렇게 잘라서 심으시면 돼요. 이렇게 손질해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음. 이렇게 손질해가지고. 뿌리도 아예 자르는구나.
뿌리도 이렇게 뿌리가 잘라주면은 뿌리도 빨리 나와.
음, 음,
벌써 수면이 타파돼서 초록색으로 나오고 있어요.
음.
수면 타파.
우리가 뭐 하지도 않았는데 지들이 그렇게 깨어나네?
이 시기에 심어주세요 하고 이렇게 수면 타파돼.
음. 오, 진짜 다 초록색이네, 아니? 이거는 심기 전에 그냥 바로 하면서 심어도 되는 거잖아.
네. 심기 전에 이렇게 이제 준비하면서 심어도 돼요.
음.
그리고 심는 방법은 전파종 5cm에서 15cm 간격 이렇게 전파종,
여기다 이렇게. 음,
그리고 계속 쭉 이렇게 줄파종도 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줄파종도 하고, 그래서 나중에 자라면은 중간중간 솎아먹고. 쪽파는 가급적이면은 비닐 멀칭을 하고 심어주는 게 좋아요. 요즘에는 주말 농장이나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풀 관리가 용이하게 비닐 멀칭을 해서 심어주시면은 좀 더 편하죠. 마늘 비닐 구멍이 딱 한 10cm에서 15cm 간격이어서 이렇게 심어주면 멀칭을 하고,
음, 음.
그리고 요 쪽파를 심을 밭을 선정하는 것도 중요해요.
밭?
위치,
어. 밭은 그냥 아무 데나 심으면 되는데, 땅에 있으면?
아무데나 심으면 되죠.
음.
그런데 아무데나 심어 놓으면은 내년 봄이 되면 골칫거리예요.
왜?
쪽파는 앞에도 말씀드렸지만은 5월달까지 밭에 있어요.
음,
그리고 5월달에 얘를 캐내서 종구를 만드는데, 다른 작물들은 3월달에 나가는 작물도 있고 4월달에 나가는 작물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쪽파를 밭 한가운데다가 심었다고 생각을 해봐요. 밭 입구에다 심어놨다.
그치. 걔는 피해서 이제 다 다녀야 되지.
그거를 피해서 로타리를 쳐야 되고 비료도 뿌려야 되고 밭일을 해야 돼.
응,
그래서 쪽파는 가장 늦게까지 있어도 다른 농사에 영향이 안 미치는 곳, 그렇게 짜투리 한쪽 구석에다가 심는 거예요, 얘는.
음,
그래서 저도 여기에다가 심으려고 이렇게 밭을 갈아놓고 있는 거예요. 여기 하우스 뒤 끄트머리.
음,
그러면은 내년 봄에 밭간이하고 얘가 걸리적거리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여기에다가 요만큼만 심어도 한 한 평 반이나 될까?
여기다 심어도 엄청나지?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도 충분히 먹고 종구까지 만들 수 있어서, 여긴 지금 이렇게 밭을 로타리를 쳐놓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어, 응, 음, 음,
이제 거름 뿌리고 심으면 돼.
음.
김장에도 꼭 필요하고 내년에 심을 종구까지 마련하려면 지금 이 쪽파를 심는 시기예요. 그래서 밭을 만들고 잘 가꾸셔서 맛있는 쪽파도 먹고 종구도 만들고, 그리고 아파트에 사신다고 하면은 화분에다가도 심어놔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종구를 구하기가 쉬우니까 아파트 베란다 화분에다가도 심어보시고 밭 한쪽 구석에다 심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쪽파 심는 시기와 밭 만들기에 대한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